안녕하십니까. 중국이 요즘 좀 복잡합니다. 관세전쟁 그리고 시진핑 실각설 등으로 내부 혼란을 겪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노골적으로 친러시아 움직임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러시아가 중국군을 훈련시킨다는 보도를 들었을 겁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얻어진 실전 경험을 노골적으로 동맹국과 공유하겠다는 첫 시도인데요. 이걸 봐서 양국 군사협력 관계가 새로운 단계로 진입한 것이 아니냐, 네, 이런 전문가들의 평가도 있습니다. 중국이 왜 육백 명 군인들을 선발해서 러시아에 보냈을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중국은 대만 침공 등을 염두에 두고 실전 경험을 쌓는 데 주력해 왔는데요. 그렇지만 실제 대규모 전투를 치른 경험이 부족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전쟁을 지금 하고 있죠. 훈련을 통해서만 서방 무기 체계에 대한 이해를 높여보자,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고요. 또 현대전의 양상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해보자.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러시아의 도움으로 군사력을 강화하려면 중, 앞으로 중국군의 군사력을 강화하려면 꼭 필요한 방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특히 중국은 우크라이나가 지원받고 있는 서방 무기에 대한 방어 및 공격 전략을 익힐 아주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되죠. 또 다른 의미는 중국과 러시아 두 나라는 미국 주도의 국제질서에 맞서기 위해서 군사협력을 강화해 왔습니다. 이번 훈련은 양국 간의 전략적 협력을 심화시키고 군사적 결속력을 과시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죠. 서방에 대한 메시지도 됩니다. 양국의 군사훈련을 함으로써 미국과 나토 등 서방 세계에 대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움직이고 있다, 이런 신호를 보냄으로써 서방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공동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제 안보 환경 면에서 보면 우려되는 면이 있죠. 비록 공식적인 군사 동맹은 아니지만 양국의 군사적 밀착은 사실상 반서방 군사블록의 성격을 띠고 있고, 안보적인 면에서도 중국과 러시아는 서로의 결속을 강화하겠다는 상당한 의지를 나타내 보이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중러 군사 결속은 대만 등 지역 분쟁의 잠재적 위험을 높이는 요인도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단순 군사훈련을 넘어서 중러 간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심화하고 서방에 대한 공동 견제 의지를 표명하며 궁극적으로 동아시아 및 세계 안보 환경에 좋지 않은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움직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발표했죠. 중국의 외교부장 왕이가 유럽연합 안보회의에 가서 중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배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죠. 당시 시진핑 주석과 푸틴 대통령이 제한 없는, 예, No Limited 협력관계, 제한 없는 협력관계를 천명했습니다. 이번에 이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으로 보-, 보여지는 것이죠. 이는 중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 또 중국은 서방의 대러시아 제재에 동참하지 않겠다. 뿐만 아니라 러시아가 이 전쟁에서 완전히 고립되거나 붕괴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이러한 분명한 신호를 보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중국이 러시아의 경제적 어려움을 일부 완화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었죠. 에너지 및 기타 물품 교역을 통해서 러시아의 생명줄 역할을 해왔습니다. 역시 대만 문제와도 연결이 되어 있죠. 중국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권 존중과 내정 불간섭 입장을 강조하면서 중립적인 그런 입장을 취해왔죠. 좋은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사실 자기네 대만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간섭을 차단하기 위한 논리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그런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러시아의 패배가 서방의 민주주의 수호라는 명분 아래 이루, 명분 아래 이루어진다면 이는 중국이 만약 대만 침공에 실패해도 서방 세계의 민주주의 수호 명분을 주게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푸틴의 주장인 우크라이나는 본래 러시아 땅이다, 이런 것과 똑같이 대만은 본래 중국 땅이다 라는 논리를 계속 주장해 왔지요. 이러한 논리가 이루어지자면 주권 존중과 내정 불간섭 주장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는 러시아가 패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중국 외교부장 왕이의 발언은 대만 침공의 논리적 기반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준비된 그런 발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러시아 불패, 이런 것을 주장함으로써 자기네들의 차후의 어떤 논리적 기반을 명확하게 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숨어 있는 것이죠.